컵라면 끓일 때 생수 끓여, 수돗물로 끓여? 나는 컵라면 끓일 때 수돗물로 끓이거든. 근데 이것도 수돗물파 생수파 나눠 있더라. 냉동실에 남은 만두랑 게맛살이 있길래 이것도 구워가지고 같이 컵라면이랑 먹으려고 돌리고 있는 중이야. 그리고 이거는 지금 설홍면이라는 컵라면을 내가 산 건데 편스토랑이라는 프로그램을 내가 잘 보지는 않거든? 근데 가끔 가다가 맛있는 게 있다고 해가지고 그냥 한번 사봤어. 딱히 이걸 좋아서 산 거는 아니었고. 그리고 이게 나중에 내가 조리하다가 발견을 했는데 물 붓고 나서 김치 다대기 스프인데 이거는 기호에 맞게 넣는 건데 나는 맵찔이 주제에 탈탈 털어서 넣었었거든. 그래서 나중에 약간 <laughs> 후회를 하는 포인트였긴 했는데 아무튼 이 스프 두 가지가 있고 따로 별첨 야채 스프라던가 이런 건 없고 그냥 면 위에 파 같은 게 건조파가 좀 몇 개 올라가 있는 정도? 그 정도였어. 사리곰탕에 김치 다대기 넣은 느낌? 그런 느낌이었는데,
라면 기다리는 동안 옆부분을 봤거든? <laughs> 근데 내가 발견을 했지, 이때.
3번에 보면 기호에 따라 김치 다대기를 넣으라고 <laughs> 이렇게 써 있더라고. 그래서 이제 다 굽고 다 익히고 이러고 나서 라면에다가 게맛살 구운 것도 넣고 만두도 올려서 먹으려고 이렇게 막 준비하고 있어. 나름 이렇게 토핑 남은 거 아무거나 넣어가지고 먹어도 맛있어. 이날은 내가 생각보다 뭐지? 왜 이렇게 맵지? 이 생각이 들었는데 그건 김치 다대기 때문이었어.
혹시 매운 거 별로 안 좋아하는 사람들은 이거 먹을 때 김치 다대기 넣지 말기를 바랄게. <laughs> 희생자는 나 혼자로도 충분하니까. 요새 내 주변에 회사를 아직까지 다니는 친구들은, 나는 지금 회사를 잠깐 쉬고 있지만 주변 상사라든지 아니면 사람들한테 되게 지니까 힘들어 하더라고. 그래서 나도 나름 이제 사회생활 거의 10년 차가 넘어가지고 조언도 해주고 그랬는데, 그 사람들이 나한테 뭔가 진짜 좀 불쾌하다 싶을 정도로 무례하게 대한다고 해도 그거를 그대로 곧이곧대로 받아치거나 기분 나쁜 티를 내는 거는 좋지는 않은 것 같아.
왜냐면 상대방은 어쨌든 뭐 기분이 나쁜 게 그 사람 때문이 아니고 다른 사람 때문에 기분 나쁜 거를 표출할 수는 있지만 그거를 진짜 지혜롭게 넘기는 게 어른으로 가는 그런 과정이라고 생각을 하거든. 그래서 나는 진짜 지혜로운 사람은 상대방의 기분까지 컨트롤하는 사람? 그러니까 첫 번째는 내 기분을 잘 컨트롤하는 사람이 진짜 어른이라고 생각을 하는데 그거를 뛰어넘어서 상대방의 기분까지 컨트롤하는 사람은 진짜 멋진 어른이라고 생각을 하거든. 그래서 요새 그런 거에 대해서 많이 생각을 하고 글이라든지 그런 좋은 문장 같은 게 있으면 스크랩을 하는 게 좀 습관이 됐어. 내가 또 앞으로도 지금은 잠깐 쉬고 있지만 사회생활을 하게 될 거 아니야. 뭐 주변 지인들이나 이런 사람들이랑은 이미 많이 오랫동안 알고 지낸 사람들이라서 어떤 사람들인지 잘 알고 있지만 그런 사회생활을 하면서 만난 사람들은 나랑 좀 다른 사람들이고 그동안 살아왔던 거라든지 나랑 사적으로 뭔가 연결고리가 많이 없는 사람들이라서 오해를 하기도 쉽고 그 사람들이 겉으로 표현하는 거에 대해서 내가 상처를 되게 받기가 쉬운데 그래서 2023년이 돼서는 정말 어른스러운 어른이 되고 싶다는 생각을 많이 했어. 지금도 30대면은 어른은 맞는데, 그런 나이로 증명되는 어른보다 정말 나이에 맞는, 걸맞는 그런 생각과 행동을 하는 그런 어른이 돼야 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되게 많이 해봤거든. 서로서로 상처받지 않는 게 가장 베스트지만 그 사람의 기분도 좋아질 수 있게끔 그렇게 하는 거를 좀 연구를 하고 있어. 그렇게 되면 난 정말 지혜로운 사람이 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많이 해봤어. 오해가 있을 수 있는데 여기서 다른 사람의 기분을 좋아질 수 있게끔 한다는 게 무조건 그 사람의 비위를 맞춰준다는 얘기는 아니고, 만약에 나한테 가시돋친 얘기를 하게 되면 그 가시돋친 얘기가 뭐가 됐든 간에 어쨌든 그 사람을 품어줄 수 있는 그런 사람이 되고 싶다라는 생각을 많이 했던 거야. 나도 요 근래 그런 경험을 한번 겪은 적이 있었는데 결국은 그 사람의 자격지심에 의해서 그렇게 말이 나온 거더라고. 그게 정말 중요한 것 같아.
쿠키 여깄징.